안녕하세요, 멘토아이입니다. 어, 오늘은 무선충전기 제품 하나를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기존에 뭐 무선충전기를 많이 사용하고 있는 제품들을 보셨으리라 생각하는데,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들은 기존에 이제 출시되었던 무선충전기하고 조금 다른 모습을 보이는 무선충전기이고요. 어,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그 허킨스라는 브랜드에서 출시한 무선충전기에 해당합니다. 일반 무선충전기 같은 경우는 뭐 바닥에 놓여있는 패드 형태나 아니면 세워져 있는 스탠드 형태를 많이 보였다고 하면은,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자유롭게 각도를 조절할 수 있는 이런 헤드를 가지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이제 기존 무선 충전기가 바닥에 놓여 가지고 상단을 보거나 아니면은 그 전면 사십오 도 각도로 보이는 각도의 제품에 비해서 각도를 좀 flexible하게 조절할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 굉장히 좀 일반 이런 이제 이런 폼 팩터를 출시한 제품들을 저도 사실 처음 보는데, 이런 제품들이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냐면은 사실은 작년 여름부터 국내에 많이 출시되었던 휴대용 핸디 선풍기에 약간 비슷한 모티브를 가지고 있지 않나 생각을 해요. 이제 이제 이 제품이 하나 이제 그 스탠드 형태로 해서 많이 사용했던 그 선풍기 제품인데, 이 제품하고 보시면은 거의 비슷한 유사한 형태로 가지고 있죠. 하단에는 그 받침대 형태의 이제 스탠드가 있, 그 받침대가 있고요. 그리고 스탠드를 통해 가지고 위에 헤드가 있다고 하면 이 헤드를 통해 가지고 무선 충전을 지원하는 제품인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특징 중에 하나가 이쪽에 ball head, magnetic ball head가 적용이 돼 있어 가지고 이렇게 이제 분리가 되지만 실제적으로 이렇게 착용이 장착이 된 상태에서는 이 볼 헤드가 절대 분리가 될 수 있는 구조는 아니에요. 굉장히 강한 마그네틱을 이용해서 접착을 하-, 그 구조물을 고정을 하고 있는 형태고요. 이 볼 헤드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유롭게 각도 조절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충전 같은 경우는 실제 이제 충전 패드 같은 경우는 이쪽 이 상단에 있는 이 모듈 내부에 그 포함이 되어 있고, 정-, 그 외부에서 전원 공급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그 유에스비 포트를 이용해서 전원을 공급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외부로 연-, 연결되는 선들은 외부 이제 일체형 선을 통해서 연결이 되어 있는데, 이 제품의 또 다른 장점 중에 하나가 별도의 충전기를 구입하지 않아도 퀵차지 삼 점 영을 지원하는 이런 충전기가 기본적으로 포-, 구성품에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뭐 퀵차지 이 점 영이나 삼 점 영의 고속 충전을 하는 단말기를 위해서 별도로 충전기를 구비할, 구매할 이유가 없는 제품 기본 구성품에 포함되어 있어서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퀵차지 삼 점 영까지 지원을 하지만 무선 충전에서는 최대 이제 십삼 와트로 충전을 지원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사실 그 특징 중에 또 다른 특징 중에 하나가 일반적으로 이제 무선 충전 같은 경우는 위에 중력 방식을 이용해서 위에서 아래로 노-, 내려놓거나 아니면 스탠드 형태로 해서 받침대가 있는 형태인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중앙에 원형으로 해서 젤 패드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젤 패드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스마트폰을 그냥 이렇게 붙여 넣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각도 조절은 자유롭게 원하는 각도 조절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책상에 앉아가지고 충전을 하면서 영상을 시청하거나 아니면 업무 용도로 하면서 알림 기능을 확인할 때는 굉장히 편한 시야각들을 확인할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스마트폰을 분리할 때는 이렇게 젤패드를 잡아 당겨주면 됩니다. 다만 이제 이 젤패드의 단점 중에 하나가 영구적으로 사실은 이 접착력을 유지한다는 게 이론적인 설명이긴 한데, 사용하다 보면 이 젤패드 쪽에 먼지나 이물질들이 많이 묻어날 수밖에 없어요. 이런 경우라고 하면은 이쪽을 그 물티슈나 이런 걸로 먼지를 제거해주면 지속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고 하는데, 그리고 완전하게 이렇게 부착을 해가지고 사용을 하고 있지만은 이 시간이 지나면서 이 스마트폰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무거운 제품 같은 경우는 아이폰 십일 뭐 프로 맥스 같은 이백삼십 그램까지도 나가거든요. 이런 무거운 단말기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접착력에 따라 가지고 살짝 떨어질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좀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공간이 이용 그 꽤나 한 이십, 실제 눈으로 봐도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의 공간이 있기 때문에 이 제품을 사용할 때는 이렇게 케이스를 장착을 사용하는 게 무엇보다 좋을 것 같고요. 다만 이제 케이스 상태에서 케이스의 소재에 따라 가지고 이 젤패드가 적용이 안 되는 소재가 분명히 있을 거예요. 아마 기본적으로 많이 사용하는 실리콘 케이스 같은 경우도 이쪽 재질 자체가 굉장히 맨들맨들하고 부드럽기 때문에 젤패드에 고정하는 방식, 그 방, 그 고정력이 약간 좀 떨어질 수 있고요. 그리고 카본 케이스 같은 경우도 약간 좀 플라스틱 계열의 굉장히 맨들맨들한 소재의 특성을 가지고 있는데, 이런 제품들에서도 약간 좀 떨어질 수 있는 가능성까지도 좀 염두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제품을 선택할 때요. 그리고 실제 이제 뭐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는 뭐 자유롭게 젤패드 형태로 해서 그냥 부착만 하면 되고 가로 세로 모두 다 부착을 지원을 하고, 부착을 하자마자 바로 무선 충전 기능이 지원된다는 점, 그리고 자유롭게 현재 이렇게 이제 가로 형태로 부착을 해도 자유롭게 각도 변화는 가능합니다. 가로, 세로 사십오 도, 그리고 위아래로도 원하는 방향으로도 조절을 지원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실제 이제 충전 성능을 제가 좀 보고 있는데, 지금 그 지금 노트 텐 플러스인데 지금 구 볼트에 일 점 삼 암페어 정도로 충전이 들어가고 있고요. 이 정도 스펙이라고 하면 약간 좀 십이 와트 정도 스펙 성능인데, 일반적으로 무선 충전 같은 경우는 최근에는 뭐 십오 와트까지 지원하는 스마트폰 출시가 되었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고속 충전이 지원되는 스마트폰 같은 경우는 보통 십 와트 정도 수준으로 기존에 지원을 했다라고 하면은, 지금 허킨스에서 출시한 고속 무선 충전기 같은 경우는 현재 지금 한 십이 와트, 실제 스펙상으로 십삼 와트 정도 되고요. 제품에 따라 가지고, 그리고 실제적으로 이 충전 패드하고 정확한 위치에 따라 가지고 약간 좀 차이가 날 수 있다는 점까지도 있습니다. 이 제품의 가격대는 보통 한 육만 원 정도대로 출시가 되었는데, 제품 자체가 모두 다 메탈 라인으로 포함이 되어서 굉장히 고급스럽고 단단하고, 그리고 이런 젤 패드 형태를 적용하면서 굉장히 기존과 다른 자유롭게 각도 조절할 수 있는 무선 충전기로서의 기능을 충실하다고 볼 수 있고요. 아마 무선 충전을 자주 사용하면서 기존의 화각의 변경에 대해서 아쉬웠던 분들이라고 하면은 허킨스에서 출시한 제품들도 굉장히 좋은 선택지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네요.